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무소 대표 원흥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애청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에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충청북도 보은군 내북면 성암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한 임야 칠천육백이십 평이 되겠습니다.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수려한 그런 산세입니다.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요. 앞에가 뻥 뚫린, 그리고 하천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 임야 칠천육백이십 평이면요, 아주 상당히 넓은 그런 임야입니다. 이 임야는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지만 접해 있는 부분 위쪽으로는 바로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그 위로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저쪽은요, 어, 모텔과 호텔, 그리고 카페, 전원주택 이런 내용들이 이 위락시설이 되어 있고요. 어, 수려한 그런 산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요, 이 칠천육백이십 평이 굉장히 큰 토지이기 때문에 일부는 개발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이고 또, 어, 뒤에 부분도 급경사를 재놓고 경사가 낮은 지역은 개발이 가능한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칠천육백이십 평이기 때문에 산세가 크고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어, 구매하셔서 장뇌삼, 산더덕 또는, 어, 약초 재배 이런 것도 쓸 수 있고 일부는 다양하게 개발을 해도 되겠습니다. 총면적 칠천육백이십 평을 위성에서 내려다본, 어, 상공에서 내려다본 그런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약간 삼각형 비슷하게 되어 있죠. 어, 하얗게 된 부분이 이 도로인데요. 도로와 물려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지적상의 맹지로 되어 있는 부분은요, 도로와 지적도와 물린 부분이 경사도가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맹지로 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토지는 현재, 어, 칠천육백이십 평이고요. 어, 계획관리지역이 이 전체의 십일 퍼센트, 그리고 농림지역이 팔십구 퍼센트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 칠천육백이십 평 중에서 육천칠백구십은 농림지역이고요. 어, 임야고요. 그 다음에 팔백삼십 평이 이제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혼재되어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것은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고요. 농림지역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는 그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고, 어, 저쪽 산 위에 경사도가 좀 있는 부분은, 어, 좀 개발이 제한이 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토지이용 계획서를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어, 이것은 두 개의 지목으로 되어 있는데요. 현재 앞에 보시는 앞부분, 도로 쪽에 있는 부분이, 어, 파랗게 되어 있는 부분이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뒷부분, 녹색 부분으로 되어 있는 곳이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임야로 되어 있고요. 어, 현재 지역도상에는 도로와 물려있는 걸로 되어 있죠. 근데 지역도상에 에, 이걸 띄워보면은 맹지로 나오는 이유는 어, 도로 부분과 물려있는 부분이 약간 경사도가 있어서 그렇게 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계획관리 지역에서 할 수 있는 개발 행위는요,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이고요. 어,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가능하죠. 일종, 이종 근생 가능하고요. 어, 당, 어, 휘경시점, 그리고 문화 및 집회시설, 의료시설 관리 모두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런 경우에는요, 어, 시군 읍면동에 이제 읍면으로 또 도시 건설과 토목과 농정과 이런 데로 문의를 하셔서 상세한 내용은 이제 상담을 하셔도 좋고요. 일단 이 면적이 칠천육백이십 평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요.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럴 때 좀 구매를 해 두셨다가 나중에 개발 가능한 계획관리지역 개발하고 나머지 또 뭐 산야채, 뭐 산더덕, 장뇌삼, 약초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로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주변에 현재 임야 주변에는 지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요 앞에 지금 뭐, 어, 있는 구성되는 위락시설이라든가 전원주택 대지는요, 어, 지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어, 지가가 높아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끝나실 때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살짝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